일요일인가? 토요일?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2일에서 3일 전에 저한테 오픈톡이 왔습니다. 수련의 전당이 나오기 전에 판금 마스터리를 이미 82렙까지 찍었던 분인데 요런 사진이 갑자기 온 거야. 요런 사진이. 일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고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What? 막 이렇게 제가 반응을 했죠. 어이가 없잖아요. 이게 일요일 사진이에요. 그래서 아니 이걸 어떻게 한 거지? 하고 막 이런저런 거를 여쭤봤는데 예전에 82레벨을 방어구 마스터리를 찍을 때 3개월이 걸리셨대요, 이분이. 그런데 수련의 전당이 나오면서 아 이거 내가 바보가 돼버렸네 하는 그런 참담한 감정을 느끼고서 오히려 이제 더 오기를 부리는 그런 마음으로 방어구 마스터리 90레벨의 효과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방어구 마스터리 작업을 시작했더라 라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방어구 마스터리 90을 찍기 시작한 시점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는 거죠. 82렙을 찍어 놓았던 상태에서 89렙까지 걸린 시간이 한 열흘 남짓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하신 거냐 라고 여쭤봤더니 뭔가 비결이 있느냐 뭐 이런 게 좀 궁금했던 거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올렸냐, 아니 어떻게 한 거냐, 말 그대로. 그냥 방법은 똑같아요. 몹한테 많이 두들겨 맞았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분이 보이시나요? 90레벨 판금 마스터리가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판금 마스터리 90레벨 이제 달성을 하시고 평타가 특수화살 장전이 된 거죠. 기본 일반 평타가. 그래서 보시면 이 좀 억울하셔가지고 천이랑 가죽 안 키우고 그냥 판금만 하셨대요. 이렇게 된 거 오기로 간다, 약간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육성하셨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거 물어봤지.
와, 저거랑 덕분남.
왜 가죽이 아니라 판금으로 하셨나요? 물어봤더니 아 오기가 생겨서요 하시더라고. 남자의 핵존심 같은 거랄까. 그래서 열흘 동안 뭐 그냥 물도 입에 안 대고 단식 투쟁 하듯이 그냥 몬스터한테 계속 두들겨 맞으면서 폭포수 수행 그런 거를 한 거죠. 그래서 어디에서 했냐 여쭤봤는데 이 부분이 살짝 좀 공감을 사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분이 이제 보내주신 영상이에요. 아, 이게 자리를 보면은 근데 좀 아시겠죠? 무덤 3층이잖아요. 무덤 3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립분들은 들어가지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근데 오르는 속도가 되게 빠르죠. 수련의 던전급까지는 아니지만 꽤나 빠른 속도로 올라간다는 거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라인만 할 수 있네.
그래서 저도 이제 무덤 3층에서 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셨으니까 저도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 라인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솔직히. 그래서 그런 생각이 저도 들긴 하는데 지금도 여전히 좀 들기는 해요. 왜냐면 결국 가장 좋은 효율을 보이는 거는 무덤 3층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거를 달성하신 당사자 분께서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해볼 만한 것 같은데 다들 이걸 말을 해줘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거를 이미 달성한 사람이 있고 해서 이런 걸 좀 많이 알려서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거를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제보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런 거 공개해야 수련던.
그래서 이분이 이제 덧붙인 말씀이 뭐냐면 수련의 던전 6층 이번에도 물 먹으면은 그냥 게임 접어야겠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과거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3개월에 걸쳐가지고 방어구 마스터리 82렙 찍어놨더니 아라네오 쫄버그 터지고 그러면서 수련의 전당이 나와가지고 완전히 세됐다고 자기가. 그래서 너무 허탈했었는데 이번에는 마스터리 90 찍으면서 이번에도 수련의 던전 나와버리면은 게임 접어버릴지도 모르겠다 막 이런 말씀도 하셨고, 다음 목표가 뭐냐고 여쭤봤을 때 저는 이제 가죽 90, 1000 뭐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판금을 100까지 올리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판금 100렙이 되면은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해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월드 통틀어서 최초가 아닐까 싶어요.
키키키키키키윽
아니 저거를 감히 수련의 던전에 아닌 곳에서 올리려는 생각 자체를 했다는 게, 아니 솔직히 엄두가 안 나는 작업인데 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했다는 게 진짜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몹시 리스펙하고, 저도 그 무덤 3층이 아닌 다른 곳에서의 효율은 어떨까 하고 여기저기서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무덤 3층 그 제보자분이랑 똑같은 자리에서도 해보고 다른 자리들 좀 비교가 될 만한 그런 자리들을 가봤는데, 제보자분이 말씀해주신 시간, 열흘이라는 시간, 그거를 기준으로 삼고 그걸 무덤 3층에서 달성한다라고 했을 때 무덤 3층이 아닌 곳에서 달성하려면 최소 보름에서 20일 이상으로 시간을 잡으면 마스터리를 90레벨 이상 키울 수 있을 것 같겠더라고요.
120.
그래서 별다른 spec up이 방법이 떠오르지 않으시는 분들, 지금 당장 어떤 spec up을 해야 될까라는 그 방법이 안 떠오르시는 분들은 이 방어구 마스터리 작업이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불가능하지 않아요. 오래 걸리긴 하죠. ability level up을 지금 또 이제 열심히 해야 되다 보니까 이거 하는 동안에 어빌 렙업 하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어빌 렙업을 좀 뒤로 하고 방어구 마스터리부터 할 거냐, 막 그런 선택지들이 조금 있을 텐데요. 이 하나의 선택지를 더 이제 제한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생각보다 잘 오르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 보시면은 가죽이 5%잖아요. 5%. 이거 2시간이 채 안 걸렸어요. 제가 직접 한 건데. 그러니까 0%에서 5%까지 올리는데 2시간이 채 안 걸렸습니다. 이게 무덤 3층에서 한 게 아니에요. 이 5%가. 제가 다른 데 왔다 갔다 실험한다고 찾아다니면서 야금야금 맞아서 5%까지 오른 거예요. 되게 빨리 올랐어요. 생각한 것보다. 수련의 전당에 비할 만큼은 확실히 아니지만 생각보다는 확실히 빨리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솔직히 그냥 개인적으로는 이거 정말 좋아요, 하세요 라고는 말씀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하는 동안에.
파밍도 못해, 어빌리티도 키워야 되는데 어빌도 못 키워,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강력 추천까지는 좀 힘들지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정말 대단하죠? 리스펙합니다. mastery 지금 타이밍에 90레벨 찍으신 분 대단하다라고 생각되시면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